여자가 때려봐야 얼마나 아플까 싶죠.
지난 이십 일 중국 쓰촨성의 한 거리 모습입니다. 한 여성이 남자친구의 뺨을 사정없이 내리치죠.
중국의 한 주유소, 고가의 수입차 한 대가 기름을 넣고 있는데요. 주유를 끝낸 아르바이트생이 돈을 받으려 손을 내밀자 차 뒷좌석 창문에서 돈이 날아듭니다. 잠시 서 있던 알바생이 쭈그려 앉아 땅에 떨어진 돈을 줍는데요. 차가 떠나자 뒤돌아서 눈물을 훔칩니다.
있다고 행동을 하고 해명을 하는 게
친척들이 앞다퉈 돈을 내려다 창밖으로 던지는 부적절한 행동을 했다고 해명했고요. 아르바이트생에게 직접 사과하겠다고 했지만 어딘지 기억이 나지 않아 주유소를 찾고 있다고.
사과하고 싶다는 말.
저는 백 퍼센트 구라라는 것에 제 손모가지를,
중국의 한 국수 가게입니다. 할아버지가 지폐를 내밀자 가게 주인은 말없이 국수를 내줍니다. 주인이 알면서도 말없이 국수를 내준 이유는 생활고를 겪는 할아버지를 돕는 마음에서였습니다. 친아들을 잃고 홀로 남은 할아버지의 사정을 알게 된 국수 가게 주인은 무려 팔 년 동안이나 이에 할아버지는 고마움의 표시로.
할아버지도 미안하고 그리고 고마워서 저렇게 돈을 그래서 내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이렇게 따뜻한 모습들을 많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주 별건 아니지만 저게 사람의 모습이고 저런 모습들이 사람의 모습이고
이거는 뭐 쓰레기고
쓰레기들 잘 먹고 잘 사는 모습 꼴보기 싫은 거는
정상이겠죠.
잠시 밖에 나가는 척하거나 가게가 바쁜 틈을 이용해 음식값을 내지 않고 사라지는 무전취식.
무전 취직하는 인간들 수가 아니고 신고 건수가 연평균 십만 건.
이십일 년도는 줄어든 게 아니라 코로나십구 원인이었을 것이고 신고 건수가 십만 건이면 물론 추정이지만 열에 한두 분 신고할 것 같은데 그러면 실제 발생은 한 해에 오십만에서 백만. 와,
애들 데리고 와서 저러면 애들은 뭘 배우노 도대체.
커플도 저렇게 살면 서로 믿음이 생기나?
고등어 갈치가 먹튀한 사실 알면은 <laughs> 졸라 어이없어 할 것 같은데.
이 행복한 아줌마들도 먹튀를 하셨다는데 그렇게 기쁘고 한 해 조그만 나라 안에서 이런 일이 수십만 건 일어난다는 게 진짜.
그렇게 좋아요. 진짜 말이 되냐고.
예전에 한번 소개해드린 중국 유튜버. 지난번엔 이걸 <laughs> 맛있게 드시더니 이번에는 백상아리를 드시고 뉴스에까지 나온 상황. 이 백상아리는 멸종위기종으로 저렇게 쳐드시면 안 되는 놈인데 하나 약 백사십만 원 주고 먹은 백상아리 때문에 야생동물 위반 혐의로 십이만 오천 위안, 하나 약 이천이백만 원의 벌금.
그러니까 아무거나 처먹으면 안 된다니까.
귀싸대기 날리는 경기가 진짜 있습니다. 구글에 미리 얘기하지만 이건 폭력이 아닌 경기입니다. 한방 쳐맞은 여성이 웃으며 말합니다.
껌 좀 씹었는 것 같네.
심호흡을 하고. 여자 선수 경기는 좀 약하지 않나 생각하실 텐데요.
여자가 때려봐야 얼마나 아플까 싶죠.
개인적으로는 이런 걸 왜 하나 싶은데, 와, <laughs>
야, 이 언니 진짜 껌 좀 씹었을 것 같은데.
처맞을 준비를 하고 있는 이 선수.
<laughs> 때릴 때가 좋았지.
지난 이십 일 중국 쓰촨성의 한 거리 모습입니다. 한 여성이 남자친구의 뺨을 사정없이 내리치죠. 어, 중국의 고백데이였던 이날 기대했던 선물인 스마트폰을 받지 못한 여성이 화를 내며 남자친구의 뺨을 때리기 시작한 겁니다. 행인의 신고로 출동한 경찰이 여성을 연행하려 하자 남자친구는 자신이 잘못해서 생긴 일이라며 오히려
야, 어이가 없어서 저도 말이 안 나오는데 이걸 뭐 어떻게 설명을 해야 할지. 아이고 참.